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린저씨 기준 제이의 나라 후기 영상인데요. 이 녀석으로 제가 골라서 플레이를 했습니다. 일단 게임을 하면서 느낀 부분은 뭐냐면 계속 보고 있으면 진짜 지루할 틈은 없어요. 어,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퀘스트 깨고 그거 끝나면 또 다른 퀘스트를 깨고 계속 이제 스토리를 넣어가면서 퀘스트를 깨는 방식으로 레벨업을 하다 보니까 스토리에 충실한 건 좋은데 좀 귀찮았다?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저 같은 경우에는 게임 스토리 잘 안 보거든요. 그냥 뭐가 나오면 계속 스킵해가지고 넘겨버리고 그냥 간단하게 뭐 강화 어떻게 하는 건지 뭐 레벨업 어떻게 하는 건지 뭐 그런 것들 위주로만 그냥 느끼고 끝내버리기 때문에 좀 뭐 스토리 같은 거 보고 하는 걸 좀 안 좋아하는데, 기본적으로 얘는 뭔가 이렇게 좀 퀘스트를 진행하려고 하면 오래 걸리더라고요. 일일이 다 클릭을 해주고 말하는 것도 스킵이 안 돼요. 그러니까 뭔가 좀 스토리적으로 임팩트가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우측 상단에 건너뛰기라는 게 있기는 한데 그런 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 메인 퀘스트, 명성 의뢰 퀘스트, 그 다음에 토벌 퀘스트, 현상수배 퀘스트 뭐 이런 식으로 좀 나뉘어져 있는 모습이고, 뭐 마물들을 처치하는 건 그냥 던져놓고서 알아서 싸우라고 하면 되니까 덜 귀찮았는데 메인 퀘스트 밀 때 진짜 많이 귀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뭔가 컨텐츠를 할 때도 계속 엔피씨한테 이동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리니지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무기 같은 거 제작을 하려면 그냥 눌러가지고 제작하면 끝나잖아요. 재료 있으면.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무기 제작 가능이라고 해서 이 버튼을 눌러보면 이게 목적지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엔피씨한테 또 뛰어가야 돼요. 무기를 만들려면. 그냥 이 상태에서 무기를 만들지를 못해. 그런 것들도 좀 약간 치명적인 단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물론 가는 게 오래 걸리진 않는데 가는 것 자체가 좀 귀찮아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무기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뭐 누르는 거 보기도 귀찮고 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무기들을 만드는 거죠. 방어구도 마찬가지예요. 들어가서 눌러가지고 마찬가지로 만들어주고, 얘도 음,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만들 때 여기를 와야 된다. 이게 <laughs> 진짜 좀 귀찮더라고. 그리고 뭐 새로운 칭호 또 얻었네요. 작은 불씨. 음, 이런 것도 이제 전투력 올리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제 제이의 나라에서 전투력이라는 것을 올리려면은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뭐 메뉴에서 캐릭터 들어가 보면 스킬, 탈 것, 코스튬, 뭐 칭호, 클래스 랭크 이런 것들 다 전투력 올리는 거고, 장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연마라고 해서 레벨업, 승급, 강화, 각성 이렇게 진행을 하거든요. 그 레벨업은 그냥 원하는 무기 골라가지고 뭐 이렇게 이제 무기들 집어 넣어서 레벨 그냥 이렇게 올리는 뭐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 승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레벨업을 해가지고 삼십 레벨 찍은 장비를 별을 하나 올리는 거예요. 강화는 뭐 눌러보면 뭐 이제 이 칼을 만약에 강화를 한다 하면은 강화석이 필요하고요. 속성별로 강화를 누르면은 그냥 전투력이 올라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이제 각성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칼이 있을 시에, 예, 그거랑 똑같은 칼을 합체시켜가지고 아이템 능력치를 올리는 거죠. 근데 장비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마젠이라고 해서 펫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펫 같은 경우에도 레벨업, 진화, 강화, 각성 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화해가지고 펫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나오는 건 최대가 삼성인 것 같아. 제일 높은 게 삼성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부화하기 눌러가지고 펫도 공, 공짜는 아니죠. 뭐 퀘스트 깨가지고 얻는 건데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기록에 보면 업적이라는 게 또 있어요. 업적을 올리면 마찬가지로 전투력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도감, 그러니까 내가 새롭게 얻은 아이템이 있으면은 그런 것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올릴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돈 줘요, 돈. 이거는 전투력이 올라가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모험 기록이라고 해서 그 몬스터들의 영혼석을 모아가지고 도감을 채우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도감을 채우면은 뭐 크리티컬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고, 뭐 밑에 것도 뭐 채우게 되면은 뭐 불속성 공격력도 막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spec up 할 수 있고, 특산물은 맵을 돌아다니면서 직접 찾아가지고 아이템 등록하는 거고요. viewpoint는 멋있게 생긴 곳에 viewpoint라고 돌멩이가 있어요. 그걸로 해서 이제 사진을 찍게 되면은 뭐 얘도 이제 전투력을 또 올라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요소가 되고, 보물상자 같은 경우에도 찾으면은 또 전투력이 올라가는 뭐 그런 요소입니다. 그래서 viewpoint, 특산품, 보물상자, 영혼석 이런 애들은 뭐 과금을 하는 요소는 아니에요. 과금은 이마젠, 장비, 그리고 캐릭터에 있는 코스튬, 네, 요렇게 해가지고 전투력을 올리는 거고, 코스튬 같은 경우에도 도감에다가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라고 해가지고 여기도 이마젠을 등록을 하게 되면, 예, 마찬가지로 이제 뭔가가 올라가죠. 예, 여기도 이제 spec up이에요. 그 코스튬 같은 경우에도 뭐 spec up을 할 수 있고, 그다음 이모티콘 같은 경우에도 spec up 요소더라고요. 예, 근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과금 요소들입니다. 뭐 만약에 이제 제대로 한다고 하면은 여기 메뉴에 상점 들어가 보면 소환 상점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장비도 뽑을 수 있고 이마젠도 뽑을 수 있고 코스튬도 이렇게 뽑을 수가 있어요. 지금 소환권이 마침 있어가지고 뽑아볼 건데, 아니 이런 거 뽑을 때도 좀 바로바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귀찮게 뭐 막 영상 같은 걸 또 보여줘요. 건너뛰기 눌러도 뭐 돌아가다가 하나가 튀어나와서 이걸 열고 쓰레기 나온 거거든요. 다시 소환. 또 누르면 이게 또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또 뭐 <laughs> 이 새가 계속 날아다녀. 귀찮게. 음, 또 뭐가 하나 나오고. 이게 뽑을 때마다 이걸 계속 봐야 되니까 난 이게 되게 귀찮더라고. 근데 이제 무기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무기가 한 개만 있으면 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요거 망할 놈의 이제 속성이 있거든. 그 장비에 이제 장착 들어가 보면은 불, 뭐 물, 풀, 암흑, 빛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얘네들이 그 종류별로 끼고 다녀야 되고, 이제 사냥터를 기본적으로 이제 가게 되면 이제 상성 속성이 있어요. 불은 이제 풀한테 강하고, 풀은 물한테 강하고, 물은 불한테 강하고, 그 다음에 어둠과 빛은 뭐 서로가 약점 속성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사냥터마다 무기를 따로따로 끼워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 몬스터 같은 경우는 불속성이라서 여기 보면은 이제 파란 색깔 무기 위에 막 화살표가 뜨잖아요. 이걸 눌러야지 좀 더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제대로 키우려면 무기도 속성별로 전부 다 풀강을 찍어줘야 돼요. 그리고 무기가 또 종류가 여러 종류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상점에 또 들어가 볼게요. 뭐 장비 같은 거 눌러가지고 소환 확률 같은 걸 보면은 이게 이제 사성짜리 칼들인데 이렇게 좀 푸르딩딩한 애가 있고 좀 덜 푸르딩딩한 애가 있어요. 보면 얘가 훨씬 더 좀 확률이 낮죠. 사성 나올 확률이 사 퍼센트 합쳐가지고 뭐 그렇게 나온다라고 되어 있고, 삼성이 삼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이성이 육십 퍼센트 뭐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제대로 키우려면은 배경 있는 게 조금 더 좋아요. 방어력이 칠칠팔이죠? 근데 배경 없는 거는 칠백이란 말이야. 좀 떨어지잖아요. 좋은 아이템 끼려면 배경 있는 템으로 이제 해야 되는 거고, 확률이 영 점 영오사 퍼센트. 뭐 물론 리니지M 확률에 비하면요 뭐 엄청 귀여운 수준인데, 확정 소환 같은 경우도 있기는 한데 배경 아이템은 또 좀 잘 안 나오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 죄다 키워야 된단 말이지. 이마젠 같은 경우에도 소환 확률을 보면 마찬가지예요. 배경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운빨이 좋아가지고 찌루라는 애가 나왔어요. 근데 이것도 이제 일 티어가 아니고 이 티어인 거지. 배경 있는 게 더 좋은 거니까. 코스튬 같은 경우에도 확률이 쭈루룩 있죠. 배경 있는 코스튬이 있고 없는 코스튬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확률도 전부 다 다르고. 그래서 뽑기 확률은 뭐 리니지M에 비해서 굉장히 혜자인데 이것도 이제 제대로 즐기려면은 돈이 좀 많이 들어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이 게임에다가 지금 돈 십 원 한 푼 안 쓰고 이제 게임을 즐기고 있기는 한데 아직까지는 뭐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뭐 그냥 여기 있는 퀘스트들 깨면서 레벨업하고, 또 퀘스트 깨면은 명성 퀘스트 깨서 뭐 등급 올려가지고 또 메인 퀘스트 밀면 레벨업 금방금방 하거든요. 뭐 그래서 솔직히 이제 그냥 이 게임을 집중해서 막 열심히 한다고 하면 뭐 나쁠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리니지M을 대체할 정도 게임은 아니고 그냥 심심할 때 시간 날 때 짬내가지고 할 생각으로다가 이제 플레이를 시작해본 건데, 이게 은근히 보고 있어야 되는 시간들이 많아가지고 그러기에는 좀 어렵더라고요. 계속 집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생각보다 돈도 잘 안 모여요. 막 무슨 한 마리 잡으면 오 원을 줘. 돈도 좀 싸게 주고 막 이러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 상점에 이제 패키지 들어가 보면은 그냥 귀엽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뭐 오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짜리, 오만 원짜리. 뭐 핫딜 이천오백 원, 만 원, 삼만 원, 십만 원. 뭐 스타트 패키지도 오천 원씩이고 이거 이만 오천 원이고. 그래서 가격들이 전반적으로 저렴하면서 사천오백 원 치고 또 굉장히 이제 구성품은 나쁘지 않더라고요. 가성비가 좋게 나와 있더라고. 어, 여기도 다단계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잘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근데 일단 뭐 이벤트로 장비 쿠폰도 좀 많이 주고, 뭐 그래픽도 나름 좀 귀엽다고 해야 되나, 이제 만화틱하게 그려놔서 그러니까 보는 맛이 물론 있기는 한데, 그러니까 리니지M에서는 그냥 귀찮은 게 시련 던전 그거 하나인데 얘는 그냥 다 귀찮아. 막 어떤 거 스펙업을 하려고 하면 자꾸 돌아다녀가지고 이런 막 보물상자 같은 것도 열고 다녀야 되고 여러 가지로 막 불편함이 좀 많이 있죠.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냥 리니지M 하는 린저씨 입장에서 말하는 최종적인 후기는 정말 귀찮은 게 아직까지는 너무 많은데 재미있긴 하다. 뭐 이런 정도의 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과금으로 게임을 해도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 요소들이 충분히 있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뭐 이제 장비나 펫이나 코스튬이나 이런 거에 이제 욕심을 부리다 보면 뭐 돈질하는 거 뭐 한도 끝도 없겠죠. 그리고 얘네들이 뭔가를 깨면은 이런 식으로 뭐 성장 축하팩, 레벨업 축하팩, 퀘스트 축하팩 뭐 이런 식으로 축하한다면서 나한테 돈을 쓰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뭐 이런 거 살 생각은 없으니까 일단은 됐지만은, 아니 뭐 패키지 같은 거 계속 이제 팔아 먹으려는 노력이 보인다. 이런 게 보입니다. 리니지M은 매너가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패키지를 파는데 뭐 설명도 제대로 된 것도 없고 가성비도 별로 안 좋고 좀 구데기라면 얘 같은 경우에는 돈을 쓰는 맛은 날 것 같아. 돈 쓰면. 근데 뭐 돈을 안 써봤으니까 그 맛은 모르니까 혹시 돈 써보신 분들 계시면 이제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피닉스 서버에서 일단 계속 무과금으로 게임을 지속해 볼 예정이기 때문에 뭐 혹시 같이 하실 분들 계시면은 친구 신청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냥 주관적인 저의 게임 평가였으니까 가볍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돈 안 쓰면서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나쁘지 않다. 네, 그런 정도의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의 제이의 나라 무과금 후기, 네, 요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고요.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